안녕하세요. 4월 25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발 아래 앉아 주의 말씀을 받는다고 모세가 말했습니다. 언제? 모세가 죽기 전에. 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의 모습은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 바란산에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시고 오른손에는 번쩍이는 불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불꽃 같은 번쩍인 가운데 하나님은 율법을 주셨고 그 말씀을 받는 것이 되겠죠. 다음 문장, 모세는 야곱의 총회의 기업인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였다. 예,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셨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예, 그 율법을 기업이라고 했습니다. 기업, 소유 라고 오늘 표현을 하고 있는 걸 봅니다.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 한때에 수령의 왕이 있었다. 어떤 여기 지도자적인 역할이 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은근히 지금 그 맥락 속에 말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르우벤은 죽지 않고 살기 원하며 그 수가 적지 않기를 원한다. 그 다음 모세는 하나님께서 유다를 축복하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축복하냐면 유다의 음성을 하나님이 들으시기를, 그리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기를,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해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들이 대적을 치게 되기를. 자, 반대로 오늘 모세의 오늘 어법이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니까 들을 수 있도록 율법을 준행하기. 예, 하나님이 들을 수 있도록 율법을 준행해야 할 것입니다. 예, 그런 의도로 우리 오히려 잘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하면서 그거를 권면의 형태로 하고 있는 걸 봅니다. 마지막 문장, 모세는 하나님께서 레위를 축복하기를 원했습니다. 어떻게 여호와께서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시고 대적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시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시고. 왜 축복하기로 했을까요? 이게 왜라고 했냐면은 이 본문의 문장은 그렇게 주의 둠빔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왜냐하면 주의 우림과 둠빔 있기를 왜 경건한 한 삶을 통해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 그와 다투셨으므로 부모나 형제나 자녀보다 주의 말씀을 준행을 더 원함으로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 가르치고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 앞에 드리며 라고 이제 모세는 레위를 축복합니다. 축복이란 더 잘해서 좋은 결과를 낳으라는 거죠. 그래서 한 문장 요약입니다. 모세는 죽기 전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주신 율법을 지켜 이스라엘이 축복 속에 있기를 소망했습니다. 핵심 주제 율법 사랑이 되겠습니다. 율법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고 대상은 이스라엘. 율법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셨어요. 근데 그 사랑의 모습이, 시내산의 모습이 특별히 오른손에는 번쩍이는 불이 있고 율법을 주시는 성령의 불길 같은 손길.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이 불처럼 번져나가고 성도들의 마음을 정결케 하는 불로서 태워지는 그런 이미지를 연상할 수 있습니다. 율법을 받는 태도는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그의 주의 발 아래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 거죠. 율법을 주신 이유는 이렇게 레위는 어떻게 하기를요? 이렇게 준행하기를 주의 둠빔과 울음이 있다라고 본문을 말할 때에 정말 주의 뜻을 분별하는 우림과 둠빔이 있어서 율법으로 하나님 말씀을 잘 분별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아까 말했듯이 원래가 잘 못하고 있지만 잘한다 하면서 그것이 오히려 그 잘한다고 격려 형태로 권면하는 모습을 봅니다. 예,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물가에서 다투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도자의 긍휼함을 배우게 하시죠. 레위도 율법을 가르치는 자고, 근데 그 가르침의 핵심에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대속함이 있습니다. 그것을 그 가르치는 자들이 잘 해야 되고, 그리고 그것들이 내가 사랑하는 것이 말씀보다 앞서지 않기를, 부모나 형제나 자녀보다 하나님을 더 말씀을 사랑하라고 너희가 그렇게 잘하고 있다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은 율법을 가르치는 게 가르치기를 잘해야 되죠. 레위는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쳐야 되고, 주 앞에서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에 드린다는 것은 온전한 때 더 삶으로 더 온전한 예배를 드리죠. 그래서 아까 경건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온전한 예배자로서 그냥 껍데기만 양을 죽여서 하는 것이 되지 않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유다에게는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를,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 항상 하시지만 들을 수 있는 그릇과 귀가 있어야 되지요. 그런 사람 유다가 되기를, 그의 백성을 그의 백성도 인도하신다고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지도자, 백성들의 여러 가지 문제들에게 개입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유다에게 바라고 있습니다. 그 손으로 자기를 위해 싸우게 하시고 하나님을 위한 싸움에 이제 앞장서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싸움이란 진리 싸움이므로 말씀을 적극적으로 적용하는 태도들이 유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율법 행위의 결과는 르우벤은 많은 후손이 있기를, 본문은 적지 않기를 원한다. 이 말은 르우벤은 장자이지만 그런 걸 잃어버렸지요. 자기의 죄로 인해서. 레위는 재산이 풍족하고 또 승리하게 하고, 유다는 또 대적을 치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율법을 우리가 레위가 해야 될 일과 유다가 해야 될 일, 레위는 제사장적인 게 강하고 유다는 왕적인 형세가 강하겠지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적어봅니다. 모세는 죽기 전에 율법을 잘 지켜 축복 속에 있기를 원하셨다. 각 지파가 율법을 행하는 부분이 조금씩 다르다. 레위는 성전 중심의 사역이지만 유다는 전쟁이나 여러 가지 지도자로서 역할을 하였다. 그들의 일하는 영역이 다를지라도 율법을 잘 적용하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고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며 많은 순을 얻게 할 것이다. 모세는 그들이 행하여야 할 일을 잘하고 있다고 격려하는 형태로 권면을 하고 있다. 결국 주제는 하나님 율법을 잘 지켜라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율법에 하나님의 손에서 불길 같은 권능으로 나가는 것처럼 우리가 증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불이 되어 우리 세상을 정결케 하는 그런 능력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